할렐루야. 오늘은 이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평화의 근원 예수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지금은 대강절 기간입니다. 이 대강절, 아, 대림절은 어, 예수님이 탄생하기 사 주 전부터, 사 주 전 주일부터 시작해서 이 사 주 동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 기간입니다. 아, 그 지금 이제 바로 계속, 어, 이 기간인데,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많은 나라들이 이 평화를 찾기 위해서 많은 힘을 기울입니다. 이게 뭐 평화협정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하는 것이 전부 다 이 평화를 위한 것입니다. 그 나라가 안정되고 잘 살아가도록 하기 위한, 어, 이런, 어, 것 때문에 나라들이 평화를 많이 찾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 때문에 전쟁도 불사하는 이러한 정도로 이 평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인간의 노력이나 어떤 우리의 힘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평화롭다, 내가 평화롭게 마음의 평안을 찾자라고 한다고 해서 내가 찾아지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이 평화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진정한 평화는 어디서 오는 걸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진정한 평화가 오늘 이곳에 계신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평화는 먼저 하늘에서부터, 하늘로부터 내려와야 됩니다. 사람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하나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겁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인데, 이 기뻐하는 자들 중에 그 안에 평화가 있단 말입니다. 자, 오늘 여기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늘의 평화를 전해주러 오셨던 겁니다. 인류 속에 살고 있는 인간이 이 평화를 갈망하는 것은 인간의 본질과 관련이 있습니다. 인간 본질이 뭡니까? 이 인간의 본질은 평화를 갈구합니다. 내가 평안해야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것을 갈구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란 말이죠. 평화가 보장돼야만 다른 것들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인간에 있어서 바로 이 평화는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기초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평화가 보장돼야만 우리가 사랑도 기대할 수 있고 축복도 기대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 행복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겁니다. 평화가 없는데 어떻게 행복해지겠어요? 그것이 없는데 어떻게, 평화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축복받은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이 말입니다. 평화는 여러분 안전입니다. 안전. 이 안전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이 세이프라고 합니다. 이 원어를 이렇게 보면 이 세이프의 원어가 보면 securus라고 하는 말, 말입니다. 이 말은 이 securus라고 하는 이 말은 단어의 그 걱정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걱정 없는 상태. 여러분 근심 걱정이 있습니까 여러분? 평화가 임할 수가 없습니다. 근심 걱정이 없어야 돼서 마음에 평화가 찾아오는 거죠. 근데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어떻게 근심 걱정 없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찾아와서 기도하고 자신의 내면에 있는 것들을 다 토로하는 게 뭡니까? 내 속에 답답했던 것 이런 것들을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토해놓고 토설할 때 그때 비로소 내 마음속에 기쁨이 찾아오고 평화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평화의 근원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걱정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에 평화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진정한 안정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마음속에 평화가 있어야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그 평화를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아멘.
선지자 이사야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모습들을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니까 그때에 이리가 주님의 평화가 이 땅에 오시고 그 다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면, 그리고 이 온 세상에 이런 주님의 평화가 임하게 되면 이 땅이 어떤 모습이 되냐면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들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가 에게 다 이끌려 다닙니다. 암소와 곰이 함께 먹고 그것들을 새끼가 함께 같이 엎드려져 사자와 소처럼 풀을 뜯어먹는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을 치고 막 장난감 만지듯이 장난을 쳐도 그 젖된 아이가 독사의 굴에서 손을 넣, 넣어도 전혀 해함을 받지 않는 이런 나라가, 이런 세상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에게 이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실 때에 하늘에서 천군, 천군 천사들이 내려와서 이 하늘의 노래, 이 평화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우리의 평화가 되시는 예수님. 이 성경은 그 평화의 진정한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의 평화도, 직장의 평화도, 인간 관계 속에서 이 평화도, 국가의 평화도, 이 지구촌의 진정한 평화도 오직 예수에게서만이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가지고 있었던 그 이름 중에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는 이름을 여러분 다 압니다. 그런데 이 말은 우리의 평화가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의 평화가 되시는 하나님, 여호와 샬롬. 신약 성경에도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화평이다. 예수님께서 태어났을 때 천사들이 그분의 탄생 소식을 이렇게 알렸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자, 여기에서 보니까 이 평화, 오늘 이 평화, 이 평화가 바로 예수께서 탄생한 수백 년 전에 이사야가, 이 선지자가 이미 그분을 가리켜서 평화의 왕이다라고 이미 벌써 예언을 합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에부터 쭉 보면 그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수백 년 전에 이미 벌써 평화의 왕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을 합니다. 자, 무엇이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입니까? 어떤 것이 과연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이 주님이 주신 평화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죄 많은 우리들이 어떻게 주님 앞에 감히 나갈 수가 있습니까? 이 자체가 평화란 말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이 여러분은 정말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평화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평화를 아무나 주는 게 아닙니다. 그 예수를 영접하는 자만이 그것을 누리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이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존재들입니다. 그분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을 우리가 인지하고 오늘 그분이 내 안에 인지하고 계시고 있는 이 거하고 계신 것을 인지하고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고 믿을 때 여러분은 참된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예수님이 사랑하는 이 제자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유언처럼 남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가지고 있는 내 평화를 너희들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것이다. 특별한 그런 은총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던지신 분이십니다. 평화는 단순하게 어떤 환경을 바꾸고 어떤 뭐 조건을 바꾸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뭔가 집안에 뭔가를 새롭게 단장하고 뭔가 내 마음을 정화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좀 막, 막 눌리고 그러니까 내 집안을 좀 어떤 환경을 좀 만들어 보자 하고 어떤 무엇을 이렇게 뭐, 어? 커튼도 새로 바꾸고 그 다음에 어떤 뭐 인테리어도 바꾸고 뭐 이런 모든 이런 환경들을 바꾼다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일순간밖에 없는 거죠. 진짜 평안, 이 진정한 평안은 하늘로부터 오직 예수로부터 온다는 사실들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요, 예수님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를 믿어도 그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있으면 평화가 옵니다. 내가 예수 안에 살아도 그냥 예수 잊어버리고 살면 그 마음 가운데 예수가 여러분 자리 잡지 않으면 평화가 없어요. 여전히 환경에 우리가 물들고 그리고 조건에 여러분 우리가 거부가 당하면 그 조건 가운데 내가 나를 맞춰야 되는 이런 그 각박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어렵고 힘든 환경 상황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예수가 내 속에 있으면 그런 문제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분이 내게 곧 평화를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세상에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러한 날을 기념하는 것이 성탄절이고요. 그리고 평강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 그래서 우리가 준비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기다려야 됩니다.
아멘.
그 평화를 주려 오신 분. 여러분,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평화가 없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 오신 날을 기다리면서 그분이 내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내 삶에 새로운 평화를 갖다 주시기를 사모하고 그분을 기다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진정한 평화는 어디에 있느냐면 믿음에 있습니다.
아멘.
주님으로부터 오는 이 평화가 내 평화가 되기 위해서, 나의 평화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진정한 평화를 우리가 누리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이 말씀은 우리가 평화를 받아들이는 원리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진짜 평화를 어디서 찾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데, 우리가 이 평화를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멘.
이게 있어야 돼요. 그 십자가를 나의 십자가로 만들어야 됩니다.
아멘.
오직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으로 믿고 그분을 받아들일 때에 여러분에게 하늘의 평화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뭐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받아들이는 모든 자에게 평화를 주시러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목적이 하나님의 인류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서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라.
아멘.
예수님에 대해서도 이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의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할 진리는 세상의 죄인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바로 예수님, 세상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하나님 우편에 계신 바로 예수님, 바로 그분입니다. 이 진리를 믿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진심으로 믿을 때 우리에게는 진정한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본문 읽었던 그 바로 위에 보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그 소식이 뭡니까? 약속입니다.
아멘.
진정한 평화는 하늘로부터 오는 평화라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함으로 말미암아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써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가 임한 것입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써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참된 평화를 받아 누리는 성도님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는 진정한 평화는 전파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제한적인 어떤 은혜가 아닙니다. 어느 한계까지만 은혜가 베풀고 그 평화가 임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에 국한 것이 아니라 온 인류에게 두루 전파되어야 하는 이런 복된 사건이 바로 주님이 오신 성탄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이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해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했다.
발을 씻겨주시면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베드로에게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그렇게 말할 때 안 됩니다. 감히 어떻게 선생님이, 어? 주님이 어떻게 내 발을, 더러운 발을 씻겨주십니까? 그렇게 했을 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없다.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자신과 상관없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의 신체 중에 가장 지저분했던 더러운 이 발을 씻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된 이런 사람이 된다는 의미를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데, 부끄럽고 더러운 피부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 씻어주셨습니다.
아멘.
이걸 씻어주지 아니하면 주님과 상관없는 관계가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더럽고 추하고 다 여러분 씻을 수밖에 없는, 주님이 씻어주어야만 되는 이러한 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를 예수님이 대신 씻어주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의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과 여러분 전혀 연관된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것들이 있으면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엎드려 기도하고 그리고 그 죄를 고백하고 사함을 받아야만 주님과 관계 있는 사람이 된단 말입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살아가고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발을 씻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에서 끝내지 아니하시고 한 가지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주님이 보인 것이 너희도 내가 이거 행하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너희도 똑같이 행해야 된다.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행한 것처럼 너희도 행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주님의 뜻을 우리 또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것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을 위해서 직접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주신 참된 평안을 내 자신만 누리고 우리 가족만 받는 것이 아니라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서 여러분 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은 만백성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주신 이 참 평화를 만방에 전하는 것이 참된 성탄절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방법입니다. 성도 여러분, 평화의 왕이 오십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평화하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그분을 내 마음에 모시고 우리는 이 세상 어디를 가든지 평화의 사신으로, 평화의 대사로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만난 사람들과 평화하고 내가 일하는 일터에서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였음을 선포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 평화를 통해서 새로워지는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는 것들을 주님이 다스리는 새 역사가 창조되는 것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복된 그런 성탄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